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입니다. 내년 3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개포자이프레지던스 아파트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아파트 어때 시리즈 제3탄으로 오늘 개포자이프레지던스 한시적인 특별 판매 기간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이런 재건축 아파트 입주권은 장기 보유자 매물이 아니라면 입주권 자체로는 매도 매수가 불가능합니다. 이건 지난 2017년 8.2 부동산 대책부터 입주권의 전매가 금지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개포자이프레지던스 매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2월 28일부터 내년 2월 10일까지 특별 판매 기간이 생겼는데요. 요즘에 주택 가격은 하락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전월세 가격뿐만이 아니라 매매 가격도 상반기와는 많은 차이가 생기고 있습니다. 전용 84 기준으로 30억 원이 최고가였다면 요즘은 20% 하락한 26억 원에도 매수가 붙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렇다면 이 시기에 재건축한 신축 아파트인 개포자이 프레지던스를 좀 더 유리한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시기를 이용해서 꼭 팔고자 하는 분들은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12월 28일부터 2월 10일까지 개포자이프레지던스 특별 판매 기간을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후로는 보존 등기가 나기 전까지는 합법적인 매매를 하실 수가 없어요. 물론 장기 보유자 조합원들께서는 매도가 가능하겠지만요. 개포자이프레지던스 매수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아파트 어때? 시리즈 3편 개포자이프레지던스 특별 판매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